자, 삼각형의 변의 길이, 그 다음에 각의 크기 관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개념에 보면은 이제 각의 크기에 대한 변의 길이비 되어 있죠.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요 정의를 보면은 여기 딱 90도일 때 요거, 그렇죠? 90도일 때 요 변 A와 B, C 딱 요게 그 등호가 성립할 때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가 3이고 여기가 4고 여기가 5가일 때가 정확하게 여기가 90도가 될 때입니다. 그런데 요거를 여기처럼 말하면 이 C각을, 요 C라 그러죠. 요거를 90도에서 이렇게 작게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작게 한다는 얘기는 여기가 90도보다 작다는 얘기죠. 예각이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되면은 요 길이가 원래 이만큼 길이었는데 요만큼 길이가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이 길이와, 그렇죠? 이 길이와 이 길이는 변하지 않는데 요 길이는 어떻다? 짧아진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짧아진다는 거를. A제곱하고 B제곱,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해서 이 C제곱하고 같았는데 이 각이 작아짐으로 해서 요 빗변의 길이가 작아진다는 거죠. 이거보다 작다는 거죠. 그러면 얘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90도보다 작다 그러면은 성립하는 식은 이렇게 되고, 그 반대로 요게 성립한다면 아, C가 90도보다 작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럼 반대로 이렇게 커졌다면 이 길이가, 이 길이 커진 게 아니고 요 각이 이렇게 벌어졌다면 이 길이도 따라서 늘어난다라는 개념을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에서 이 c제곱이 클 경우에는 아, 이 c각이 90도보다 크구나, 둔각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이해되겠죠. 여기 이제 이렇게 막대가 이렇게 있으면 막대가 이렇게 두 개 있다고 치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고무줄을 이렇게 연결했다 볼게요. 고무줄을 연결했을 때 이렇게 돼버리면 각이 좁아지면 고무줄이 작아질 거고, 이렇게 막대를 이렇게 벌리면 고무줄이 늘어날 거고, 이런 개념으로 보면은 아, 90도보다 작으면 얘가 작구나, 90도보다 크면은 얘가 길어지는구나, 이런 개념으로 인식하면은 이 피타고라스 정리가, 아니, 변에 대한 길이비가 이해될 겁니다. 자, 봅시다.
지금 예각삼각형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얘가 예각삼각형이라는 얘기가 여기 예각이 되겠죠. 90도보다 작고 0보다 큰 각, 그죠? 그러면 B제곱, C제곱 다 예각입니다. 다 예각. 다 예각일 경우니까 어느 두 변도 마찬가지죠. B하고 C, B하고 C가 있는데 여기 예각이라 했으니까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이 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얘가 90도보다 작음으로 이렇게 되겠죠. AC도 한번 보겠습니다. AC도 요거하고 요건데 요게 지금 90도 작으니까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이 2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얘가 더 크다. 왜? B도 90도보다 작으니까. C도 보자. C도 지금 90도 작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요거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이게 뭡니까? 예각이 되는 조건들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해야 되죠. A가 90도보다 작으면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대변보다 길다. 그죠? A가 90도 작으니까 이거 두 개가 얘의 제곱보다는 크다. 이런 얘기입니다. 거꾸로 이거 두 개보다는 작다. 이런 얘기겠죠. 여기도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각 A 볼게요. 각 A. 각 A가 예각이죠. 예각. 예각이니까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요 A제곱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어요. 예각이니까 B각 보게요. 이것도 예각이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C제곱 요거 두 개, 두 변과 낀 각이 있는 거 요게 이거보다는 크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C가 보면은 90도보다 크죠. 이렇게 둔각이죠. 둔각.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 있는데 C제곱이 더 크다. 둔각일 때는 더 크다 이런 얘기겠죠. 보겠습니다. 개념 2 삼각형 변의 길이에 대한 각의 크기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삼각형 ABC 쭉쭉쭉인데 C가 가장 긴 변이다 라고 돼 있어요. C가 가장 긴 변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하겠죠. 뭐 둔각이든 직각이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 C가 있는데 요게 가장 긴 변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C가 90도보다 작으면 예각삼각형이 되겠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보다는 크다 이렇게 될 거고, 90도다 그러면 이거는 피타고라스 정의가 성립되는 거니까 같다가 되겠고, 그 다음에 C가 90도보다 크다, 그러니까 둔각인 거죠. 그럼 여기는 A고 여기 B면은 요거 두 개 제곱이 이거보다 작다 해야 되겠죠. 그죠? 얘가 더 크다 해야 되겠죠. 기준은 뭐 빗변을 보면 됩니다. 빗변이 나머지보다 작다. 빗변이 나머지하고 같다. 빗변이 나머지 두 제곱보다, 변 두 제곱보다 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예각, 직각, 둔각이라고 말해두겠습니다. 5, 6, 7 삼각형을 예각 삼각형, 직각 삼각형, 둔각 삼각형으로 구분하는 과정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가장 큰 변이 7이죠. 그럼 7을 제곱하고 나머지 두 변을 제곱을 했습니다. 그럼 얘는 얼마죠? 49 되고 얘는 25가 되고 36이 됩니다. 얘가 더 크죠? 그죠? 얘가 나머지 두 변의 제곱보다 작으니까 얘는 예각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또 보면 6, 11, 13 쭉 봅니다. 자, 13이 제일 크니까 13을 제곱하고 여기는 6을 제곱하고 11 제곱하고 13의 제곱은 169가 될 거고 나머지 36하고 그 다음에 11의 제곱은 121. 요거 두 개 합하면 100, 그게 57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169가 더 크죠. 그러면 둔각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둔각, 예각, 직각 이제 알 수 있겠죠. 변의 길이만 보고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